오늘 해볼 것은
카피바라 만들기.
나의 친구 중에는 카피바라 광기녀가 있었은. 그 친구는 이모티콘도 카피바라만 썼은. 그녀의 진심에 감동을 받은 나는 그녀를 위해 카피바라를 만들어주기로 했은.
비지엠이 없는 이유는
저작권을 피하기 위한 누군가의 필사적 사투이니 나레이션으로 뜨겠은.
잠시 감상하셈 나의 노고를.
사실 편집이 좀 귀찮았은. 당연함! 영상 몇 배속인지 아심?
삼십 배속임.
카피바라의 티엠아이 하나를 풀자면 얘 이름이 그리스어로 물돼지임 까륵.
누군지 몰라도 작명 센스가 끝내줌.
사실 나는 카피바라보다는
기니피그가 더 귀엽다고 생각함.
물론 소신발언님 취존합니다. 휴 날아갈 뻔. 그치만 다들 기니피그 울음소리를 들어봐야 함.
드디어 얼굴을 만드는구만.
아 맞아, 이건 나의 티엠아이인데
우리 담임선생님 카피바라 닮으심.
진짜 무서운 건 말이지. 아직 삼십 초나 자막을 더 써야 하고.
지금은 새벽 두 시 이십육 분이라는 것임디.
일단 이걸 끝까지 보는 사람이 있을까?
있다면 무한한 감사와 가정의 평화를.
이런 헛소리 모음을 보려고 이 분을 낭비하다니. 제 노고를 알아주셔서 혼돈이 아리가또 따으흑.
드디어 완성.
야르!